제가 마지막으로 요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동훈 대표가 지금 어, 우리 진영을 떠나서 뭐 유인태 전 의원부터 김종현, 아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 뭐 조갑제 대표와의 뭐 이야기, 뭐 만났다라는 얘기부터 해서 계속해서 이제 기사화가 되고 있는데 한 대표의 이런 그 행보들도 보면서 좀 많이 관심을 갖게 되더라고요. 근데 일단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저는 그 개혁신당의 또 고문으로 있기도 하고 하니까 또 이준석 의원은 또 캠프도 차리고 이랬잖아요.
네. 지금 개혁신당이 어느 개혁신당이 이게 준석 개혁신당인가 은하 개혁신당? 거기 당이 지금 두 당 아니야? 제가 보니까는. <laughs> 네. 개혁신당 앞에 두 자, 두 개씩, 두 개 혁신당. 두 개, 두 개, 두 개 혁신당.
원, 투, 두, 원, 투.
네, 그렇죠?
두 개 혁신당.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laughs>
저는 우선 이준석 대표한테 제가 왜 언더 칠십삼을 좋아하냐면요.
네.
솔직히 이준석 대표도 언더 칠십삼, 언더 칠십삼이 뭡니까? 그 사람 언더 팔십오인가 그렇잖아요.
팔 호. 네.
네, 팔오 년생입니다.
언더 팔, 언더 팔십오네.
팔 호 년생.
네.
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보다도 띠 동갑 아래인데 그럼 훨씬 더 젊고 젊은 피를 생각했는데 지금 하는 짓은 구태 정치인들 중에서도 가장 구태하고 지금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음.
음.
저는 지금 이런 사람이 지금 젊음을 대변한다, 무슨 새 시대를 연다 그러는데 하는 짓이 너무나 그 구태 정치인들 중에서도 가장 구악을 지금 하는 것과 뭐가 다르며, 그다음에 지금 본인의 트레이드가 마트가 뭡니까?
음.
아, 나는 정당하게 내가 쟁취한 당권을 윤석열이라는 정말 못된 시어머니 만나갖고 나는 그냥 소방 맞고 며느리 쫓겨난 피해자 며느리다 한 사람이, 아, 정작 자기가 시어머니 되니까 또 지금 당대표 또 아주 그냥 야멸차게 내쫓는 시어머니 됐잖아요.
아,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아주 내리사랑이 됐어요. 그죠?
음.
똑같은 짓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뭐, 그, 저, 그러, 그러고는, 그래 놓고서 하는 변명은 제가 보니까 뭐 몇 달 동안 참고 참았다는데, 그럼 뭐, 아니, 그럼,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뭐 몇 달 동안 안 참아요. <laughs> 진짜 저는, 그러니까 지금 하는 말마다 보면은, 그리고 지금 아무리 싸우고 싶어도, 아니, 그걸 몇 달 참으면 조금 더 참아야지. 지금 온 국민이 이렇게 지금 이제 온 나라가 지금 혼란하고, 예, 안 그래도
아, 안 그래도 진짜 막 머리 아파
네.
지금 여야가 싸우고 지금 전쟁을 해서 미치겠는데 평소에 관심도 없던 이 당에도 그 안에서도 쪼개져서 또 싸우고 앉아 있으니까 얼마나 짜증납니까?
죽겠는데.
저는 그래서 진짜 이 언더 칠십삼이 좀 그런 사람들도 다 일수해버리고 말입니다.
짜칩니다. 네. 음.
진짜 좀 제대로 언더 칠십삼이 제대로 정말 우리 국민의 변화 요구를 앞으로 떠받들 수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요거 받고 가고 들어가야 된다.
네.
아유, 우리는 구태가 아니다.
그러니까요.
우선은 이게 마지막 질문이라는 게 너무 깜짝 놀랐고요.
아, <laughs> 시간 훅 갔죠?
자, 근데 이거 하시죠. 이제 이건 정말 질문. 저도 드려요.
또 들어왔어, 또 들어왔어. 네.
자, 우리 저 그 김종인 그리고 저 누구냐?
또 들어왔어.
아니, 전 질문이에요. 이제부터 우리 김준호 대변인의 시간.
알겠습니다.
뭐냐? 우리 아니 이거 구분보다 이건 좀 더 쉽고
이제 구 분 남겨놓고요. <laughs>
갈까요, 이제?
네, 저 뭐냐?
<laughs>
일단 김종인 조갑제 만나서 무슨 얘기 나눴나?
음.
그리고 또 이 한동훈 대표 향후 행보 모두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짜잔.
<laughs> 짜잔.
김준호.
질문이 두 개인데 우선, 우선은 뭐 대표께서 누구를 이렇게 만나신 거에 대해서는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신다라는 거는 사실 이전부터 알았었고요.
음.
음, 음.
다만 이제 어떤 분을 뭐 어떤 식으로 만난다까지는 저는 사실 몰랐습니다.
음.
그러니까 대표께서 지금 뭐 정치 원로시죠. 이제 그런 분들을 만나서 조언을 듣는다는 거는 저는 사실 아주 아주 긍정적이고 아주 아주 좋은 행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유, 그렇죠.
이게 음.
음, 음.
언론 보도로 나온 것 자체로도 아주 긍정적인 신호라고 생각하고, 한동훈 대표가 사실 대표 사퇴 이후에 특별히 액션을 취한 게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계속 언론의 회자가 되고 있고, 대표가 어디 있냐, 뭐 하고 있냐, 이게 사실 언론의 어, 토론의 대화 주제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거 자체만으로도 사실 한동훈 대표에게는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한동훈 대표를 바라봤었을 때 한동훈 대표를 비판하는 지점 중에 몇 가지가 뭐 대화하지 않고 독단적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지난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대표가 만나보면은 대화를 아주 잘하고 경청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다음에 누구에게나 의견을 물어보는 스타일이고, 근데 이제 정치 원로 그리고 국민의힘 원로에게 원로분들께 다가가서 본인의 정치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언을 구하고 듣는 그 행위 자체가 한동훈 대표가 정치에 복귀하기 위한 첫 번째 스텝으로는 아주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대표도 지금 어제 또 공교롭게 그 기사가 세 건이 한 번에 났지 않습니까?
그렇죠. 툭툭툭. 네.
시간대가 다르긴 했지만, 그러니까 이거 자체만으로도 대표는 이제 음.
네네.
언젠가는 머지않은 미래에는 이제 우리가 기대했다시피 본인이 해야 되는 정치, 그다음에 대표가 또 사퇴하고 나가시면서 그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음. 음.
저를 지키려고 하지 말고 제가 여러분들을 지키겠다라고 했는데, 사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헌정 질서를 지키고, 그리고 뭐 이재명이 하고 있는 그런 행태들, 그러니까 정치인다운 정치인, 그리고 사실 대통령 으로 나설 만한 정치인, 그리고 정치를 세대 교체해서 할 수 있는 사람은 현재로서는 한동훈 대표가 유일무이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런 준비를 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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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첫 번째 질문으로 돌아가서, 그러니까 이준석 전 대표, 이준석 의원 같은 경우에도 공교롭게 저희가 이제 언더 칠십삼을 발표하는 날 또 하필 또 겹쳤어요, 그게.
네. 음, 그랬네요.
그러니까 기사가 또 겹쳐서 나왔고.
음.
거기서 경계한 것 같아요. 어떻게든, 어떻게든 찬물을 뿌리고 희석을 시키겠다. 뭔가 이런 게 있는 게 아닌가.
이준석 의원 쪽에 아마 기분이 좀 안 좋았을 것 같아요.
네.
음.
왜냐면 본인은
제가 보기에는 언더 칠십삼 기분 안 좋지. 왜냐면 아니, 다
<laughs> 그런가요?
아니, 왜냐면 여기가 더 관-,
국민, 국민의 관심은 여기로 모이는데 거기서 산 고춧가루 뿌린 거 아닙니까? 예.
아니, 근데 그러던 말든 여기가 관심을 쫙 받았기 때문에 기분은 거기가 안 좋지.
음, 아, 뭐, 그래, 오히려 잘 됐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갖고 이제 뭐
본인은
잘 됐다.
해보려고 했는데.
본인은 대선 출마를 선언하는데 <laughs> 저희는 유튜브를 합니다라고 하는 게 이게 공교롭게
네.
아, 그랬네.
정치 세대 교체로 이제 겹치다 보니까
네.
음.
본인 입장에서는 좀 섭섭했을 것 같은데 저는 이 차이인 것 같아요. 이준석 의원이 이제 정치적으로는 십 년이 넘은 어떻게 보면 중진에 가까운 정치인인데 물리적인 나이는 젊습니다만, 이준석 의원이 말하는 거는 정치 세대 교체, 뭐 여러 가지의 세대 교체를 본인이 퍼스트 펭귄이 돼서 앞장서서 나게, 나가겠다라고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언더 칠십삼이 유튜브를 하는 거는 저를 포함해서 세 사람이지만 언더 칠십삼이라는 멤버들이 보면 한 약 이십 명 정도가 됩니다.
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세대 교체라고 하는 게 말이 쉽지 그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거든요.
아이,
그럼요.
왜냐하면 주류가 바뀌는 거기 때문에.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깃발을 들고 나를 따르라고 하면은 잘 안 됩니다. 그럼 세대 교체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생각을 공유하는 그 세대가 모여서, 그 목소리가 모여서 함께 바꿔나가야 됩니다.
음. 오. 아, 요 지점 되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잘난 나 하나가 내가 너무 똑똑하고 유능하기 때문에 내가 바꿔줄게라고 하면은 좋죠.
네, 네. 음.
근데 그게 전체적인 세대 교체를 위해서는 같은 세대지만 각기 다른 생각이 다 있기 때문에 그거를 다 품고 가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희는 이준석 의원과 다른 점은 우리는 함께한다. 그렇기 때문에 언더 칠십삼이 뭐 김준호 칠십삼 뭐 이런 게 아니, 아닌 이유가 다 거기에 있는
음.
아, 정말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강찬호 논설께서도 저에게 이제 덕담을 해주셨듯이 생각이
네.
전 덕담이 아니라 진담.
비슷하고 <laughs> 생각이 같고 그다음에 지향하는 바가 비슷하다라고 하면은
음.
음.
그리고 이제 주류의 세대 교체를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물리적 나이가 아니라
음. 음.
네.
우리가 얼마든지 우리 생각을 공유하면 함께 언더 칠십삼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세대 교체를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다.
네. 음.
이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요게 보태서 한 명 한 명, 아까 그 스무 명 정도라고 하셨잖아요. 그 스무 분이 한 명 한 명 한 명이 다 진짜 똑똑하다. 요거까지도 제가 하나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 하나만 첨언 시키면 지금 세대 교체가 말이 쉽지 정말 어려운 거다는데 정말 맞는 게 지금 김영삼, 김대중 지금이야 뭐 엄청난 거인으로 생각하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부터. 네.
그분들이 딱 요랬어요. 어땠냐면 이분들이 처음에 사십 대 기수론을 들고 나왔어요.
음.
이분들이 사십 대 기수론이 이제 그 전에 과거에 육십 년대까지 이제 우리 정치를 저 주류를 이루었던 그런 정치인들이 있었어요.
아, 맞아. 사십 대 기수론. 음.
뭐 유진오라든가 또 우리 저 누구냐 그 바로 지금 김종인 할아버지의 또 할아버지 김병로, 어 그다음에 저 뭐냐 그 이런 분들이 있었는데 그리고 유진산 또 이게 그 지금 민주당에 원래 또 옛날 이제 옛날 민주당의 또 거목인데 이런 분들이 이제 그 구, 구주류 정치인들이 있었어요.
음. 네. 음. 네. 음.
이런 분들이 주류를 쭉 가고 있는데 갑자기 그때의 기준으로는 지금 바로 우리 김준호 대변인 같이 완전히 그야말로 뽀시시하고 그야말로 아직 저 정말 그야말로 어 때가 안 묻은 아주 젊은이들이 휙 튀어, 갑툭 튀하고 나온 게 누구냐?
네. 뽀시시. 네. 프레시한.
그게 김대중, 김영삼이에요. 그 사람들이 간데 이제는 새 시대이기 때문에 사십 대가 기수를 해야 된다 하니까 이 구주류에 있던 그 위에 정치인들이 뭐라 그런지 아세요?
음. 음.
그 유명한 말이 있어요. 구상유치다. 입에서 젖비린내 나는 애들이다 그랬어요.
음,
어, 아, 그때부터도 그랬네.
그 천하의 김대중, 김영삼한테 이것들 지금 너 아직 입에 엄마 전, 전 냄새 아직 나는 애가 어디서 설치니 그랬어요.
네. 음.
지금 여기도 지금 그런 공격이 들어올 거예요, 이제.
음.
그런 거예요. 근데 어떻게 했습니까? 김영삼, 김대중이 그때 나만 잘났어 안 그랬어요. 둘이서 우리 같이 사십 대다. 그러니까 김영삼 사십 대, 김대중 사십 대가 아니라 우리, 우리 모두가 사십 대.
어.
여기다 이철승까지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연합전선을 해가지고 음. 여기서 바람을 일으킨 다음에 거기서 보니까 김대중이 이길 것 같으니까 김영삼이 인정하고 김대중의 유세를 도와줘요.
음.
그래서 김대중이 박근혜, 박정희 대통령하고 칠십일 년 대선에서 굉장히 대등한 아주 선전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 비로소 사십 대 기수를 해서 세대 교체가 시작이 된 겁니다.
네.
세대 교체의 요점은 뭐냐?
음.
같은 세대, 시대 정신을 공유하는 새로운 그런 개혁의 기수들이 이기주의를 버리고 어?
음.
서로 도와가면서 그야말로 새로운 시대를 국민에게 제시를 해야 돼. 그래야만 결국 김영삼, 김대중이 나왔듯이 여기서 지금 그런 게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아유, 마지막 논평까지 마무리. 아유, 멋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니까 우리 저 우리 김준호 대변인 젊지만은 적빈내는 이제 아닌 것 같아.
네. 네.
예, 예, 그러니까요.
아유, 뭐, 아니죠.
자식이 둘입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끝! 자식이 둘입니다. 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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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러분들 되게 놀라시더라고요. 더 젊어 보신다고
예,
음.
얘기도 하시고, 예. 아이가 둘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언더 칠십삼에 가면은 좀 노화가 약간 좀 저 속도가 저하되는 것 같아.
아니, 근데 기자님은 더 이상 욕심내지 마세요.
네.
지금도 너무 젊다.
아니 무슨 노욕인가 노 노욕.
너무 멋지고, 너무. <laughs> 그죠?
친구 같으세요, 진짜로.
네, 네, 예.
네, 사적으로 대화해보면 진짜 친구 같으세요.
그러니까요.
네.
아유, 너무 젊고.
아유, 뭐 그냥 또 염치 없이 받겠습니다. 일단 저 오늘 저 그 슈퍼챗 쏘신 분들 계시니까 소개해 주시죠.
<laughs> 네. 요거 읽고 빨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린님께서 래퍼, 래퍼, 래퍼 강찬호님, 쇼미더머니가 울고 갑니다. 기자님 화이팅. 네, 좋습니다. 오뚜기님, 강 기자님 어떡하죠? 너무 좋아요. 김준호 대변인님, 의리. 네. 그리고 주하님께서 언더 칠십삼, 나는 무조건 칠십삼 년생, 어대한으로 우리 무, 무조건 언더다 의견 주셨고요. 온니훈이님께서 와우, 김준호 대변인님 반가워요. 기사에 삼십육 세라고 나와서 깜놀했어요. 나무위키 찾아봤네요. 너무 동안이세요. 예, 애가 둘이에요. <laughs> 스펙도 어마어마. 해병기 만기 전역, 아, 해병대, 해병,
해병대인 것 같습니다.
음.
네.
해병대죠. 해병대 나오셨어요?
네.
이야, 역시 와, 외유내강이네.
어, 그렇군요.
외유내강이야. 네, 이게 아주 온화해 보이는 외모인데 군, 공격력은 또 그야말로 철의 사나이네요.
그러니까요. 어. 기, 음.
네.
네, 기, 기자님 어디 나오셨어요?
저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궁금한데.
네.
알겠습니다.